안녕하세요, 강호진입니다. 자, 오늘은 반도체와 관련된 이야기 좀 간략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최근에 이제 뭐 한 달 혹은 이 주 간격으로 반도체 종목군들을 추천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큰 이유, 이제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 결국에는 수급은 이 주도 섹터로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군들 하나씩은 좀 들고 가야 한다라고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그게 반도체주의 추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안에 이제 종목군들의 개별적인 이유는, 어, 조금 더 작은 이유에 불과할 뿐이죠. 왜냐? 시장은 결국에 수급으로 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튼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종목, 뭐 여러 가지 종목을 드린 게 아니라 딱 다섯 개 종목만 드렸습니다. 필옵틱스, SNS텍, 이오테크닉스, 그 다음 심텍, 메커스, 어, 요렇게 다섯 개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좀 보게 되면은, 자, 일단은 필옵틱스 먼저 보면, 자, 요렇게 또 방송을 통해서, 어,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그래서 필옵틱스, 자, 반도체 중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테마가 형성이 됐었던 게 바로 유리기판이다. 음, 유리기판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대장주 필옵틱스를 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한번 해드렸고요. 자, SNS텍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공개방송 통해서 안내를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어, 이유브이, 블링크 마스크에 대한 수요, 그 다음에 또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라는 점, 뭐 요런 것들을 안내를 좀 추가적으로 해드렸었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도, 어, 안내를 해드렸었고, 그 다음에 실적이 굉장히 좋았죠, 에스엔에스텍은. 자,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두 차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 레이저 장비를, 어, 생산하는 기업인데, 레이저 마커라든지 뭐 dicing 장비, 커팅 장비, 레이저를 통한 여러 가지, 어, 장비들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으로 안내를 좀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최근에 이제 심텍이라는 종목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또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세 차례 또 추천을 드리기도 했죠. 그래서 심텍은 이제 기판 관련주, 그래서 에이치비엠이나 지디디알 세븐, 뭐 디디알 파이브 이런 것들에 대한 수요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패키징 기판 관련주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적 개선세가 확인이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안내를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메커스. 메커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비메모리 관련주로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사실 기술적인 부분으로 어, 좀 접근을 했죠. 그래서 여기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둥근 바닥형 혹은 cup and handle 패턴으로 모양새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뭐냐? 실적도 좋다. 거기에 더해서 주주 환원 정책 부문도 확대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한 상승을 좀 보일 수 있는 어, 종목이다. 아, 이렇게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어, 차트를 하나씩 좀 볼까요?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일전에 한번 크게 튀어줬습니다. 사만 원대까지 올라가 줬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추세 꺾이지 않고 직전 고점 뚫어주면서 오늘 다시 단기 추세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확인이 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사만 원 구간 돌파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수익권 이전에 잡으셔서 수익권에 가지고 계시다라면은 오일 이평선 전까지는 비중 그대로 한번 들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분할 매도 접근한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SNS텍 보겠습니다. SNS텍 같은 경우에도 오늘 다시 한번 뭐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때요? 종가상 이전 고가를 돌파하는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삼만 칠천 원대 안착에 성공을 한다. 어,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매물대 구간인 이제 사만 오천 원 라인까지는 열어두고 가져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삼만 칠천 원 구간을 만약에 벗어난다. 그러면은 그때 분할 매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탈 전까지는 비중 그대로 홀딩해서 사만 오천 원까지 가져가 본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이오테크닉스 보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에서 접근을 해서 계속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전에 한번 걸렸을 때 이미 분할 매도 한 차례 안내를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대로 홀딩 해주시고 오일 이평선 이탈 전까지, 종가상 이탈 전까지는 그대로 홀딩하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애초에 제가, 어, 일 차 목표가를 십사만, 어, 십오만 원 정도, 음, 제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엔 이제 십칠만 원 라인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이백사십일 선 안착한다. 어, 그 점을 체크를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십칠만 원 구간까지, 어, 열어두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십칠만 원 구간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오일 이평선을 깨는 모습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반드시 분할 매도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이제, 어, 뭐였냐? 아, 이제 네 번째죠. 네 번째. 네 번째 심텍을 보겠습니다. 심텍. 자, 심텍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 한 차례 상승을 좀 보였는데 어때요? 갭 구간을 메우고 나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봐야 된다. 게다가 이 분기 흑자 전환 기대감, 지디디알 세븐 엔비디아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가-, 기대감, 지디디알 파이브의 전환 속도 증가, 요런 것들이 이제 모멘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수발매매, 수렴과 발산이죠. 그래서 이평선들이 지금 수렴, 수렴하고 있는 구간, 그리고 특히나 이백사십일 선까지도 다 내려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돌파를 봐야 될 자리다 라고 안내를 드렸죠. 음. 심지어 요거는 가장 최근이었죠. 어제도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음. 그래서 오늘 또 장중에 이십 퍼센트까지도 상승폭을 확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제가 일 차 목표가 어디로 제시해드렸죠? 이만 삼천오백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만 삼천오백 원 구간 도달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뭐 삼분의 일 정도 혹은 절반 정도는 수익 챙겨두고 간다, 어, 더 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까지 돌파하게 되면은 이만 칠천오백 원 구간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나 매물이 이제 급락을 좀 보였었고, 이때는 뭐 넥스트 트레이드라 크게 의미 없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때도 보면 한번 지지를 받았었던 자리, 이전에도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매물이 좀 두껍게 쌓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때 또, 어, 돌파 여부, 매물대 소화 여부 체크하면서 우리는 대응한다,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메커스를 보겠습니다. 메커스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둥근 바닥형. 요렇게 말 그대로 둥글게 접시 모양처럼 올라가는 종목을 의미를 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이전 고점 라인까지는 올라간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일단 일 차적으로 만 칠천 원 라인. 근데 이 구간까지 돌파하면 사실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이 패턴이 잘 나오는 패턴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에 제가 성공을 했었던 매매, 어, 중에 예를 좀 들, 들자면은, 자, 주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기니까. 이제 티앤알 바이오팹, 어, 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요렇게 이제 둥근 바닥형을 형성하는 자리였거든요. 근데 이 구간에서 살짝 밀렸다가 이제 cup and handle이라고 하죠. 그 패턴을 만들어주게 됐습니다. 여기 딱 보시면은 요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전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서 어마어마한 시세가 형성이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 하나만 더 볼게요. 에코마케팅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이제 상장 당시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어때요? 요렇게 요렇게 형성이 되죠. 둥근 바닥형으로. 그래서 이때 보게 되면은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이때는 뭐 상장 첫날 차트니까 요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차트예요. 그래서 사실상 고점은 이 라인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 한 번에 큰 조정은 있었지만 장기 이평선 지지받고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때는 실적도 굉장히 좋았어요. 실적도 상당히 좋았다. 근데 지금 메커스 같은 경우에도 어마어마한 실적은 아니지만 지금 꾸준한 흑자 기조를 유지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둥근 바닥형 형성하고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될 경우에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음, 요 부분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만 칠천 원 구간 거의 다 왔죠. 음, 조금만 더 올라가면 만 칠천 원 도달하는데 역시나, 어, 일 차 목표가 도달하게 되면 삼분의 일 혹은 뭐 절반 정도 수익 챙겨 두시고 더 가져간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제 반도체 종목군들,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요런 종목군들마저도 지금 탄력을 좀 받아주고 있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음, 그래서 이런 대장주들의, 어, 수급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 경우, 이런 흐름들이 유지가 될 경우에 반도체 중소형 혹은 그 아래에 있는 이 장비단 종목군들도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통해서 한 두 가지 정도 더 벌 수 있는 종목을 안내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어, 요런 것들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 공유방을 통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공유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저희 이, 설, 이 영상 설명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종목군들 흐름, 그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정보들, 어, 실시간으로 좀 안내를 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어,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추천드렸었던 종목군들 다시 한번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 어, 가져봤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시장이 좋을 때, 시장이 밀어줄 때, 기회를 줄 때 수익을 챙겨야 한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죠. 그래서 항상 지나고 나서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이 올라올 때 그때 참여를 하셔가지고 수익, 어, 큰 수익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어, 감사하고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까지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